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김인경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60세 이후 은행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 하나가 세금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6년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세금 정책까지 더해지면서 모르고 있다가는 정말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상담 현장에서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이런 세금 문제를 전혀 모르고 계시다는 겁니다. 평생 열심히 모아둔 재산인데 은행에서 잘못된 행동 하나로 수백만 원, 심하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2026년부터 달라지는 가장 중요한 세금 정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배당소득 분리과세 제도입니다. 2025년 11월 30일 국회에서 중요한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 받는 배당금에 대해서는 새로운 세율이 적용됩니다. 2천만 원 이하는 15.4%, 2천만 원 초과 3억 원 이하는 22%, 3억 원 초과 50억 원 이하는 27.5%, 50억 원 초과는 33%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변화가 주식 배당을 받으시는 모든 어르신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특히 은퇴 후 주식 배당으로 생활비를 마련하시는 분들은 2026년부터 세금이 달라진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60세 이후 은행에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금융소득을 연 2천만 원 넘게 만드는 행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은행 예금과 적금, 그리고 주식 배당금을 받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쳐서 1년에 2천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가 됩니다. 2천만 원까지는 15.4%의 세율로 원천징수되고 끝입니다. 그런데 2천만 원을 1원이라도 초과하는 순간 그 초과분에 대해서는 다른 소득과 합쳐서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 최고 49.5%까지 세금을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70세 김모 어르신은 은행 예금 이자로 연 1,500만 원, 주식 배당으로 연 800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합치면 2,300만 원입니다. 2천만 원을 300만 원 초과했습니다. 이 경우 다음 해 5월에 반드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만약 국민연금 같은 다른 소득이 있다면 합산되어서 세율이 더 올라갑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자녀와 함께 사는 경우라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건강보험료입니다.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넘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잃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녀의 직장건강보험에 피부양자로 등록되어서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으셨다면 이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따로 건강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나올까요? 소득과 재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월 10만 원에서 많게는 30만 원 이상 나올 수 있습니다. 1년이면 120만 원에서 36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1,200만 원에서 3,600만 원입니다. 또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면 3년간 세제 혜택 상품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ISA 계좌나 비과세 종합저축 같은 절세 상품에 가입하거나 만기 연장을 할 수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자가 되면 3년 동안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금융소득을 연 2천만 원 이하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지금 예금이나 적금이 많아서 이자소득이 2천만 원에 가깝다면 배우자와 나눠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융소득종합과세는 개인별로 적용됩니다. 부부라도 각각 2천만 원까지는 분리과세됩니다. 또 개인 투자용 국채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2억 원 한도 내에서 만기까지 보유하면 15.4% 분리과세가 적용되어 금융소득종합과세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2027년 말까지입니다. 두 번째, 하루 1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출금하는 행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현금을 선호하십니다. 통장에 돈이 있으면 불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목돈이 필요할 때 한꺼번에 뽑아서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하루에 1천만 원 이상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금융기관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합니다. 이것을 고액현금거래 보고 제도라고 합니다. 같은 은행에서 하루 동안 입금 또는 출금한 금액이 각각 1천만 원을 넘으면 보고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500만 원 출금하고 오후에 600만 원 출금하면 합쳐서 1,100만 원이므로 보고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금융정보분석원이 이 정보를 국세청에 제공합니다. 국세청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조세탈루 혐의가 있는지 검토합니다. 만약 신고된 소득에 비해 현금 거래가 과도하다고 판단되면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박모 어르신은 자녀에게 전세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3,500만 원을 현금으로 인출했습니다. 한꺼번에 뽑으면 불안해서 3일에 걸쳐서 1천만 원씩 나눠서 뽑았습니다. 자녀는 이 돈을 며칠에 걸쳐 자신의 통장에 입금했습니다. 몇 달 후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금 출처를 소명하라는 겁니다. 증여세 신고를 했느냐는 질문도 받았습니다. 결국 증여세를 내야 했고 가산세까지 붙어서 예상보다 훨씬 많은 세금을 냈습니다. 여러분, 1천만 원을 쪼개서 인출한다고 해서 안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반복적인 고액 현금 거래 패턴도 감시 대상입니다. 금융정보분석원과 국세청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능하면 계좌이체를 이용하시고 불가피하게 현금이 필요하다면 목적을 명확히 하고 증빙 서류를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가족에게 돈을 주실 때는 증여세 신고를 제대로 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가족에게 무심코 돈을 이체하는 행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나 손주에게 용돈을 주십니다. 명절에도 주시고 생일에도 주시고 그냥 보고 싶을 때도 주십니다. 그런데 이런 돈이 쌓이면 증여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증여세 비과세 한도를 아셔야 합니다. 성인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미성년 자녀에게는 10년간 2천만 원까지입니다. 배우자에게는 10년간 6억 원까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10년간 합산한다는 겁니다. 올해 1천만 원 주시고 내년에 1천만 원 주시고 이렇게 10년 동안 조금씩 주신 것이 다 합쳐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68세 이모 어르신은 아들에게 매년 500만 원씩 계좌이체를 해주셨습니다. 10년 동안 5천만 원을 주셨으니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9년 전에 아들 결혼할 때 1천만 원을 주신 것을 깜빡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합치면 6천만 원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5천만 원을 1천만 원 초과했습니다. 이 경우 초과한 1천만 원에 대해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세율은 10%이므로 100만 원입니다. 여기에 신고하지 않았으면 가산세가 붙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더 큰 문제는 자녀가 이 돈으로 집을 사거나 큰 재산을 취득했을 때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국세청은 자금 출처 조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자녀의 소득으로 이 재산을 취득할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만약 설명이 안 되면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하고 증여세를 부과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문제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자녀 생각해서 조금씩 준 돈이 나중에 세금 폭탄이 되어 돌아오는 겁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증여를 하실 때는 반드시 한도를 확인하시고 한도를 넘는 경우에는 증여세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특히 10년간 합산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2024년부터는 혼인증여재산 공제 제도가 신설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자녀가 결혼할 경우 1억 원을 추가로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혼인신고일 기준으로 전후 2년간 증여 시 적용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자녀 결혼 준비하실 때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여러 통장으로 돈을 나눠서 관리하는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어떤 어르신들은 세금을 피하기 위해 여러 통장에 돈을 분산시켜 놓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A은행에 3천만 원, B은행에 3천만 원, 이런 식으로요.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금융소득을 2천만 원 이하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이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국세청은 여러분의 모든 금융거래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금융기관이 국세청에 제공하는 정보는 은행별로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금융소득이 합산되어 파악됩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더 큰 문제는 명의를 빌리는 경우입니다. 본인 명의로 하면 금융소득종합과세 대상이 될까봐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예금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이것은 차명거래로 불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나중에 적발되면 증여세는 물론 가산세까지 내야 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실제로 75세 최모 어르신은 본인 명의 예금이 너무 많아서 며느리 명의로 1억 원을 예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이자는 본인이 받고 며느리는 명의만 빌려준 겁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몇 년 후 며느리와 갈등이 생겼고 며느리가 그 예금을 해지해서 가져가 버렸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법적으로 며느리 명의니까 어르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또 다른 경우는 국세청이 조사해서 차명거래로 적발한 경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증여세는 물론 가산세까지 내야 했고 며느리는 증여받은 것으로 처리되어 나중에 상속받을 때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절대 명의를 빌리시면 안 됩니다. 만약 배우자와 재산을 나눠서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정식으로 증여 신고를 하시고 배우자 명의로 옮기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배우자 간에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다섯 번째, 상속을 준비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상속 이야기를 꺼리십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아직 건강하신데 상속 이야기를 하는 것이 불길하게 느껴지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가장 큰 실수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우리나라 상속세는 OECD 국가 중 가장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최고 50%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재산이 많으신 분들은 상속세로 재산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상속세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전 증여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현행 상속세법에서는 상속 전 10년 이내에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은 상속재산에 합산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 증여한 재산은 5년 이내 것만 합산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그러므로 최소한 70세부터는 증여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60세부터 시작하시면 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10년 단위로 증여세 비과세 한도가 리셋되니까요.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예를 들어볼까요? 60세의 자녀에게 5천만 원 증여하시고 70세에 또 5천만 원 증여하시면 총 1억 원을 증여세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80세에 돌아가시면 70세에 준 5천만 원은 상속재산에 합산되지만 60세에 준 5천만 원은 합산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또 가업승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더 큰 혜택이 있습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60세 이상의 부모가 18세 이상의 자녀에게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주식을 증여할 때 600억 원 한도 내에서 10억 원을 공제받고 낮은 세율이 적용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지금 바로 상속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증여와 상속을 어떻게 준비할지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여섯 번째, 사망 신고 전에 예금을 인출하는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배우자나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고인의 통장에서 돈을 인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사망 신고 전에 고인의 예금을 인출하면 나중에 상속세 신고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인출한 돈의 사용처를 입증해야 합니다. 만약 입증하지 못하면 상속인이 횡령한 것으로 추정되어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또 상속 재산을 줄이기 위해 사망 직전에 예금을 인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그런데 상속 개시일 전 2년 이내에 인출되거나 처분된 재산으로서 그 용도가 명백하지 않은 것은 상속재산으로 추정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예를 들어 사망 1년 전에 5천만 원을 인출했는데 그 돈을 어디에 썼는지 설명할 수 없다면 상속재산으로 간주되어 상속세가 부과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장례 비용은 최대 1천만 원까지 상속세 계산 시 공제됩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장례비 영수증을 꼭 챙기셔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불가피하게 고인의 예금을 사용하셨다면 사용처를 명확히 하고 증빙 서류를 보관하셔야 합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일곱 번째, 노후 대비를 제대로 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만 생각하시고 본인의 노후 준비는 소홀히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그런데 요즘은 100세 시대입니다. 60세에 은퇴하시면 40년을 더 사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노후 자금이 부족해지면 자녀에게 손을 벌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자녀도 힘들고 부모님도 마음이 불편하십니다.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시는 것이 자녀를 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절세 상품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
납입할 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운용 중에는 과세가 이연되며 연금으로 받을 때는 낮은 세율이 적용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오후입니다. 계속해서 저희 함께 해주세요.